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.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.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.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.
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저희에게 제공된 자료 요한계시록 이십 장 뒷부분이죠. 십일 절부터 십오 절 이 내용을 다룬 설교 일부를 통해서요. 그 흰 보좌 심판이라는 개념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게 뭐랄까 기독교 종말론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아주 핵심적인 주제 중 하나죠.
맞아요. 그래서 오늘 이 자료가 설명하는 그 마지막 심판의 그림, 특히 그 흰 보좌하고 펼쳐진 책들, 또 심판 기준, 여기에 좀 집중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네, 그 주신 자료 보면 이 심판의 장면들이 꽤 구체적으로 묘사되어 있거든요.
네, 바로 그 부분인데요. 처음 시작부터 이미지가 아주 강렬해요. 크고 흰 보좌. 근데 그 앞에서 하늘과 땅조차 사라져서 간 곳이 없더라 이렇게 묘사되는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? 이 자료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?
네, 그 자료에 따르면요. 이건 심판이 얼마나 엄중한지 그리고 이걸 피할 수가 없다는 걸 상징한다고 봐요. 하늘과 땅이 사라진다. 이건 이제 어떤 것도 숨길 수 없다는 거죠. 완전히 다 드러난다는 의미로 해석합니다.
모든 것이 드러난다.
네, 그 베드로 후서 구절도 인용하면서 아무것도 감출 수 없는 상태, 이걸 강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정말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피할 수 없는 사건이라는 거죠.
아, 정말 피할 수 없다. 그 무게감이 확 느껴지네요. 그럼 그 심판대 앞에는 누가 서게 되는 건가요? 본문에 보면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다 서 있다고 하잖아요.
맞습니다. 이 자료는 그 표현을 글자 그대로 받아들여서요. 뭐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역사상 존재했던 모든 사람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불려 나온다고 해석해요. 심지어 바다나 뭐 사망이나 음부 같은 죽음의 영역까지도 죽었던 사람들을 다 내준다는 표현을 쓰는데요.
내준다.
네.
여기 이 자료가 좀 흥미롭게 해석하는 부분이 이 내준다는 걸 모든 사람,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전부 육체적으로 부활하는 걸 의미한다고 본다는 점이에요.
아, 그러니까 영혼만 가는 게 아니라 정말 몸이 다시 살아나서 그 앞에 선다는 거군요.
네, 와, 모든 사람이 다요?
네, 그렇죠.
자료에서는 믿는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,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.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결국 모든 존재가 그 심판대 앞에 자기 모습 그대로 서게 된다는 걸 강조하는 거죠.
그렇군요. 거기서부터 이제 심판이 진행되는 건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, 생명책이 펴졌다. 이 부분이 나오잖아요. 이 책들하고 생명책, 이건 각각 뭔가요? 이 자료는 어떻게 설명하죠?
네. 그 자료에 따르면요. 일단 먼저 펼쳐진 책들 있잖아요.
네.
이건 각 사람의 모든 행위, 그러니까 살면서 했던 생각, 말, 행동들이 전부 기록된 일종의 장부 같은 거라고 봐요. 그리고 심판은 일차적으로는 이 책들에 기록된 대로 각자의 행위에 따라서 이루어진다고 설명합니다.
행위대로.
네. 흔히 말하는 인과응보, 뭐 심은 대로 거둔다 이런 원리가 적용된다고 보는 거죠.
와, 모든 행위가 기록된 책이라니. 이거 참 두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겠네요. 근데 생명책은 또 다른 책이라고 했잖아요.
네.
그건 역할이 다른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여기서 이제 이 자료가 아주 결정적인 구분을 제시하는데요. 생명책은 이 행위 기록하고는 좀 다른 차원의 책이에요. 구원받을 사람들 이름이 적힌 명단이라고 해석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자료에 따르면 최종적인 운명은 그 행위록이 아니라 바로 이 생명책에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로 갈린다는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행위대로 심판하는 원칙이 있긴 한데 최종 결과는 생명책에 달렸다. 이런 구조네요.
그렇죠, 네.
그럼 이게 각 사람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 건가요? 본문에 보면 불못, 이걸 둘째 사망이라고도 하던데요.
이 자료의 해석을 보면요. 자기 행위대로 심판받는 사람들, 다시 말해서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사람들은 결국 그 불못, 영원한 분리 상태인 둘째 사망에 던져진다고 설명해요. 그런데 여기서 이 자료가 아주 중요하게 강조하는 점이 있어요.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죄를 용서받은 사람들 있잖아요.
네, 신자들이요.
네, 그 소위 대속의 은혜를 입은 신자들의 경우는 좀 다르다고 말합니다.
아, 다른 기준이 적용된다는 말씀이시네요.
그렇습니다. 이 자료는 신자들 이름은 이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말한 그 행위에 따른 정죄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고 아주 강하게 주장해요. 그들에게 이 심판은 뭐랄까 형벌을 정하는 자리가 아니라 다른 의미, 아마 뭐 상급이나 구원의 최종 화빈 그런 의미일 수 있다고 좀 암시하는 거죠.
아하.
네, 그러니까 이 해석의 핵심은 결국 믿음을 통한 죄사함이 생명책 기록과 바로 연결되고 이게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다 이겁니다.
네, 이제 좀 명확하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자료를 통해 본 흰 보좌 심판은 결국 두 가지 길로 나뉘네요. 하나는 행위에 따른 심판, 다른 하나는 생명책에 따른 구원. 특히 믿음의 역할을 굉장히 강조하는 해석이었어요.
맞아요. 이 자료는 뭐 행위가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궁극적으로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건 생명책 이름, 즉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라고 아주 분명히 말하고 있죠.
행위에 대한 책임과 믿음을 통한 구원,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지만 이 해석 안에서는 믿음이 결정적인 우위를 가지는 구조인 셈입니다.
네. 오늘 저희는 청취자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를 통해서 이 흰보좌 심판에 대한 하나의 뚜렷한 관점을 좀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. 어, 행위와 믿음, 그리고 영원한 운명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내용이었네요.
그렇죠. 상당히 중요한 질문들을 던져주죠.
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만약 이 자료의 설명처럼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믿음이라는 것이 그 행위에 대한 엄격한 계산을 넘어서는 결정적인 구원의 근거가 된다면, 그렇다면 이 신학적인 틀 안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선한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, 또 그 본질은 과연 무엇일까요?